이 로리 <laughs> 산타 할아버지가 됐네. 야. 하나 어디갔어 하나? 우리 하늘이 어디갔지? <laughs> 오늘은 비지니스 모임 모집이 있거요 네. 어, 일단 하연 먼저 할게요. 네. 하연 니에요 <laughs> 아니 안녕. 응. 하나 오늘 어디 갔다 왔어? 응. 어, 고양이 너무 커서 못잡았어요 붙잡았어? 아, 그리고 비와서, 어, 많이 물지도 붙일까요? 근데 바닷가에는 많이 갔어요, 안 갔어요? 갔어요. 바다에서 조개 많이 주셨어? 네. <laughs> 봐봐. 우와. 어? 어, 우리 이제 그럼 자기 전에 뭐 해야 돼요? 목욕이야. 목욕이야? 근데 목욕 어떤 걸로 할 거예요? 음, 요거요. <laughs> 이세까지해서 골라야 돼요? <laughs> 뭐라고 들었폼 맵스. 폼? 폼이 뭐야? 폼. 폼이야? 응. 버블 버블. 음 네. 알려줄게. 네. 얘는 트로피칼 네. 과일향 같은 향이고, 네. 쟤는 체리. 체리랑, 그리고 얘는 베리베리. 베리베리. 네. 어떤 거 좋아? 베리베리 버블. 블루베리처럼 음. 그런. 달콤한. 어떤게 좋아? 이거 는 뭐지? 체리. 자, 체리. 체리? 네, 예. 어베이고 그리고 이날잘 음. 어, 때는 요거 아, 알겠어요. 우리 한번 해봐요 네, 어, 어. 사탕 네. 네. 냄새 냄새 사탕 냄새? 네 어떤 사탕 냄새? 살탈기기 냄새? 고객 해볼까? 네, 네. 알았어 저 몸에다 한기한는거 아니에요? 헉! 향려나 네. 넣어보자. 어, 응. 어, 탑, 탑. 어, 음, 엄청 많은 거없아 어, 진짜 많이 <laughs> 올라온다 하나. 머리에 뿔만 뿔만 까 도깨비 뿔만 될까? 될까? <놀람> <웃음> <웃음> 아니 뭐해?